네, 백이십삼 회 삼 교시 이 번 서술형 문제 보겠습니다. 상수도관의 종류 하나, 장단점, 관로 되메우기 시 유의사항, 이제 전형적인 공법 유형이네요. 이런 문제들은 이제 점수가 극명하게 이제 갈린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상하수도 공법을 많이 해보신 분들은 점수가 무지 높게 나오실 거고요. 아마 대부분 그 외 분들은 선택을 안 하시지 않았을까, 이렇게 보입니다. 보시면은 유형은 이제 전형적인 이제 공법이 되겠고요. 뭐 시공 순서를 써도 되고, 아니면 뭐 원리를 써도 되고, 뭐 상수도관의 공법 선정 절차 이런 것도 일 페이지에 쓸 수 있고요. 아니면은 상수도관 시공 시 사전 검토사항 이렇게 갖고 가설이냐, 뭐 자재 관리는 어떻고, 기자재나 안전 환경 관리나 민원 위생 관리는 어떻게 해야 된다, 이런 거를 서두에서 언급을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상수도관의 관로 되메우기 시를 물어봤으니까 삼 페이지에서 층별 다짐관리 방안이라든가 안전환경관리 방안이나 이음부 관리 방안 이런 것도 이제 언급할 수 있겠네요. 그죠? 아니면 이제 상하수도 공법에서 잘 사용을 안 하지만은 비아이엠을 통해 가지고 이제 나는 이제 도입을 해서 우리 현장에서는 상하수도를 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쓸 수도 있겠네요. 그렇게 한번 접근을 하시는 것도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이 페이지를 보겠습니다. 먼저 이제 대제목부터 보시면은요, 이제 물어본 게 상수도관의 종류 물어봤죠. 그 다음에 상수도관의 장단점 물어봤고요. 상수도관의 관로 되메우기 시 유의사항, 그 여기 보시면은 여섯, 여섯, 일곱 줄, 되메우기 시 유의사항을 일곱 줄로 강조를 한 다음에 마지막 삼 페이지에서 이 중에 하나를 강조를 하겠다, 이러한 전략으로 이렇게 썼다는 거 잘 보세요. 이게 이제 대제목 잡는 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도 이런 걸 한번 숙달을 해놓으면은 조금 문제 푸시는데 수월하실 수가 있습니다. 상수도관의 종류, 이제 이런 문제가 나오잖아요. 그러면은 가급적이면 이제 분류를 하려고 좀 노력을 해보세요. 예를 들어서 뭐 일 번 강선관, 이 번 피 상수도관, 삼 번 덕타일 주철관 이렇게 쓰는 것보다는 성질에 따라서 재질에 따라서 이렇게 나눌 수 있죠. 이렇게 이게 그냥 나눈 겁니다. 이게 어디 뭐 분류에 나와 있는 게 아니고 제가 그냥 생각을 해서 나눈 거예요. 시청하고 계시는 예비 기술사님들께서도 얼마든지 나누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책에 없다고 해서 분류가 없고 이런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성질은 강선관, 연성관, 강연성관 이렇게 할 수도 있고요. 재질에 따라서 이게 이제 좀 많죠. 여기 보시면은 뭐 덕타일 주철관, 도복장 강관이라든가 피이피 강관, 뭐 라이닝 강관, 스테인리스관 이렇게 있잖아요. 이렇게 나누는 이제 습관을 좀 들이시면 좋고요. 요런 거는 가급적이면 암기를 하셔야 되겠죠. 왜냐면은 이거는 분류기 때문에 그렇죠. 상수도관의 이제 장단점을 보시면은 여기서 두 가지로 나눠질 수가 있습니다. 여기 있는 강관 중에 이제 두 가지를 써가지고 비교를 한 다음에 요 마지막 이제 세 번째 칸에다가 브이 검토를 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무슨 뭐 모식도를 그릴 수도 있고요. 아니면 어떤 성질이나 이런 걸 그릴 수도 있고, 아니면 현장 사례 같은 거 있죠. 그런 것도 여기다가 쓸 수가 있습니다. 근데 저는 이제 장단점 하니까 이게 세 개를 이렇게 비교를 했습니다. 덕타일 주철관은 충격에 강하나 부식에 취약하고 부등치마에 취약하다.
이런 장단점이 나오면은요, 단점을 조금 더 강조를 많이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장점보다는요. 도복장 강관 같은 경우에는 고수압에 유리한데 피복 손상이 쉽고 변형이 쉽다, 부식도 일어날 수 있고요. 스테인리스관은 다 아시다시피 자재비가 고가죠. 이런 말은 꼭 나와줘야 되겠죠. 여기에 뭐 얼마다 이런 것도 추가해 주시면 좋고요. 하자가 저감되고 누수가 저감되지만 요게 비싸요. 그러다 보니까 변형시 복원이 또 난이합니다. 스테인리스관 같은 경우에는 요런 이제 단점이 있겠고요. 마지막 제일 중요한 되메우기 시 유의사항을 보시면은 모식도를 먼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양질의 모래가 있고 여기 있죠. 여기 모래 포설층 여기가 삼십 센티미터를 하고요. 마지막 위에 포장층 되메우기를 이렇게 한다. 그래서 오차는 어떻게 되느냐, 표고 오차에 플러스 마이너스 삼 센티미터다. 요런 것도 하나 써주시면 좋겠죠. 그래서 재료 같은 경우에는 최대 입경 이십 밀리미터 이하로 해야 된다. 여기 이제 되메우기 할 때 재료가 그렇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부식물은 이제 미함유를 해야 된다. 그리고 시공적인 부분에서는 관상부 삼십 센티미터 포설한다. 여기 있죠? 요거 이렇게 갖다 썼죠. 이런 수치 같은 거 요런 거 잘 보시고요. 여기 보이시나요? 수치 백 퍼센트 플러스 마이너스 삼 센티미터. 여기 이제 현장명을 쓸 수도 있습니다. 여기다 공간이 좀 남아 있잖아요. 그렇죠? 그런 식으로 쓰면은 규격화, 치수와 현장 사례와 이렇게 해가지고 현장감 있게 이제 답안을 계속 쓰시면은 점수가 이제 올라갈 수가 있겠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균일 다짐을 해야 되고 좌우 편합에 저감을 시켜야 된다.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해봤습니다. 자, 문제풀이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